안녕하세요. 미국 이모 비바입니다. 부모님과 함께하는 엘에이투어 두 번째 영상입니다. 명품 쇼핑 거리를 돌아다닌 후에 동네를 산책하면서 궁궐 같은 집들을 구경했습니다.
Very good.
Very good. Very good이래. Very good.
저기 태풍에 안 넘어갈까? 저거 안 부러질까, 야. 응? 대단하구만.
진짜.
이거 뭐 금방 부러질 것 같은데. 어.
아우, 아름답다.
음,
Beautiful. Beautiful. <laughs> 맞잖아요, 뭐.
어?
아름답다.
어.
Beautiful. 맞아.
어, 맞아, 맞아.
맞아.
어.
아이, 많이 늘었어. 어. 그,
Good. <laughs>
어우, 아.
제일 행복한 시간.
It's very good.
나도 한 대 줘.
넌
<laughs> 맞담배.
맞담배.
아빠랑 같이 맞담배 피워.
어, 피워. 그래야지 끊어야, 그래야지 끊을라나. 정말로. 너네 아빠가 담배를 못 끊으니까.
어.
무슨 아주 획기적인 무슨 <laughs> 일을 벌여야지.
같이 피워야지 뭐 어쩌겠어. 어, 파, 파격적인 일을 벌이는. 이렇게 베버리힐스 구경을 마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.
두 번째.
앞으로 다섯 번째 할 거라고 생각해.
아빠는 이렇게 해. 첫 번째.
아, 엄마 두 개.
첫 번째. <laughs>
어, 두 번째.
내가 찍어.
그만 찍어?
대충 찍으라고, 대충.
왜 잘 찍어야지. 카톡 프로필 사진 해놓게.
하하. 어?
카톡 프로필 사진.
그것도,
어, 그래.
아,
오빠네 고향이 보이겠다. 오빠네 집 고향이 보이겠다.
이게 종점이죠.
버스가 더 멀리 있어요. 저 지금 비행기 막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데 저기가 이제
칠월 달에 석양 보고 야, 야경 보고.
오늘은 어 오늘은 이 이월 달에는 야경 보고.
뭐가 더 예뻐?
서- 야경이 더 이쁜 것 같아.
아, 진짜?
<laughs> 석양은.
<laughs>
<laughs> 근데 석양을 어제 라호야 비치에서 봤어.
응, 그것도 예뻤지.
어, 어, 이뻤어. 어, 어, 어.
저기 별 보세요, 위에.
응.
요, 씨.
그렇지.
지금 서울서 운전하다가 왔나?
<laughs> 진짜 빠르게 가네.
예.
보시면 자 엄청나죠? 장난 아니죠?
응.
건물들이.
치아. 춘추 여행사 있다.
여기서 미용실도 보세요.
춘.
웨스턴 미용실, 뭐, 예, 이태원,
어, 어. 참말로.
예, 사가, 뭐, 토속촌, 예, 뭐 비디오마트, 뭐 마, 거주 만화 소설, 뭐, 예, 발지야, 오두막, 미스터 보쌈, 노래방.
초점을 토속촌도 있어. 음, 음. 시합이 많네. 시합.
한글 간판 읽는 재미가 쏠쏠하구만.
음.
음.
근데 이게 다 줄 선 거야? 그 이걸 확인해. 줄 선 것인지 아닌지.
근데 이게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?
외국인 아니야 이거?
그러니까. 이게 뭐야? 보일링 크랩에 저녁 식사를 하러 갔는데 예약도 받지 않는 이곳은 대기 시간만 무려 한 시간이라 그냥 포기하고 집으로 향했습니다.
네, 조금만, 네.
음, 잔뜩 가득 주네.
음.
어, 어차피 넷이서 한 병 먹으니까 딱 좋더구만.
다 마실 거예요?
맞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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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저, 저, 제가 한번,
아빠 거.
응, 응. 야, 여보. 응.
이렇게
넷이서 한 잔 먹으니까 딱이야.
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됐어, 됐어.
네.
어.
짠해 짠.
아니, 네.
아이고, 집안이 제일 편하다.
저 집이 제일 편하다. 네.
<laughs> 집안이 제일 편해. 아유, 참.